안녕하세요. 로도 루비 여러분, 루다입니다. 루다인데 오늘은 언박싱한 게 생겼어요. 바로 이 수면 안대인데 엄마가 보낸 거예요. 엄마가 보낸 건데 한번 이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laughs> 저희 엄마 이름 있잖아요. 엄마 성함 여러분 기억에서 삭제해주세요. 제발요. 제가 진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 칼은 엄마들 엄마하고 쓰세요. 아, 됐다. 그리고 딱 보시면 이거 이렇게 귀여운 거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쿨? 냉찜질인데 이렇게 아이스 젤팩이에요. 그래서 되게 엄마가 한번 고르라고 해서 한번 고르려고 했는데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젤리네요. 이게 어머, 시원해. 이 속에 이게 어떻게 한 거냐면 이거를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에 넣어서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눈찜질 하는 거예요. 아이 찜질 하는 거잖아요. 눈 찜질 하는 거랑 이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거랑 비슷한 점이 그거예요. 이게 이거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뜯어보니까 이게 이렇게 한 건가 봐요. 비슷한가 봐요. 이게 이렇게 껴서 이것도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껴서 이렇게 눈찜질하는 거. 오늘 이런 제품, 이렇게 대충 이런 제품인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오늘 이렇게 엄마 구입한 거라서 오늘 왔어요. 이게 오늘 왔는데 이거를 딱 풀어보니까 정말 예쁘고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봐봐요. 이거는 눈물? 이건 제 거고요. 이게 눈물. 이게 이게 민망? <laughs> 민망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진짜 귀여운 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너 이거 한번 골라봐라 라고 했어요, 엄마가. 엄마 이거 골라봐라. 이거 골라봐라 라고 했는데 제가 골랐거든요. 되게 귀여운 거라더라고요. 너무 큐티큐티하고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이런 제품이다 라고 이런 용도로, 용도? <laughs> 이런 거? 다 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4분 가까이 됐지만 다음 영상을 제가 엊그저께 지난, 잠깐만요. 몇 일이었지? 잠깐만요. 제가 컴퓨터를 켰거든요. 19일날, 제가 19일날 여행에 갔어요. 가족들이랑 바다 여행을 갔는데 거기 그 영상을 올릴 건데 어떻게 올렸는지 까먹었어요. <laughs> 제가 알아내면 이거 하고 이 영상하고 그리고 제가 바닷가 찍은 영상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게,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시고, 그러면 루루루비러브 지금까지 루다였습니다. 안녕 여러분, 빠이빠이. 그리고 학교 조심히 다니고, 그리고 꼭 코로나 조심하시고 코로나 걸리지 않기, 그리고 감기 걸리지 않기. 요즘 비가 많이 오니까 우산은 꼭 챙기시고. 그러면 안녕. <laughs>